그렇군요. 하우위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또 뭔가 있나? 로제타가 했으면 하는 테스트 있습니까? 나는 게이가 테스트요? 게이가 레즈비언 아니야? 한번 해볼까요? 게이로 하겠습니다. 나는 게이일지 이랬는데 제가 레즈비언은 아닌데 게이일 수 있어요. 여러분, 이거는 내가 미리 밑밥을 깔아둘게. 제가 게이일 수는 있는데 레즈비언이 아닐 수 있어요. 혹시 모르잖아? <laughs> 혹시 모르잖아? 나는 게이일까? 다음의 퀴즈를 통해 확인해보세요. 내가 게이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? 애정과 성적 성향은 매우 다양하다. 자, 한번 풀어보자. 친한 동성 친구에게 미묘한 감정을 느껴본 적이 있는가? 그런 것 같다. 그렇기 때문에 이 퀴즈를 푸는 것이다. 나는 아직까지 유치원 때 만난 그 클로버 언니를 잊지 못해. 동성이 누군가 키스를 했거나 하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있나? 야, 이거 해도 되는 거예요? 저 너무 무서워요. 이거 해야 되는 문제예요. 동성이 누군가 키스를 했거나 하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있나요? 의외로 저는 이거는 사생활인 것 같아요. <laughs> 이건 사생활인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아니, 이거는 너무 사생활인 것 같아요. 도망치겠습니다. 방송에서 까기 쉽지 않네요. 쉽지 않았습니다. 완전 직설적이네. 이야.